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복장이 왜 이렇습니까?
스토커입니까? 어떻게 해야 여기가 왜요, 락스?
아니, 너무 꽁꽁 싸맨 거 아닙니까? 아직 영하 10도도 아닌데?
네?
아니, 바지 또 그대로네, 또. 그날의 굴욕을 잊지 못했나 보지? 어?
이거 바지 이쁜데 어때서?
어. 아니, 지금 라면 배틀 반응이 좋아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거기서 웃긴 댓글이 그거였어요.
네.
라면 데스도 진다고.
아, 진짜로?
네.
어떤 새끼야? <laughs> 삐 처리해주세요, 이거는.
<laughs> 아, 네. 자, 그래서 오늘 마트에 온 이유가 뭐죠?
오늘은, 그래도 뭐, 라면은 뭐, 그렇다 쳐도 이제 무릎형한테 맛있는 걸 만들어 주려고, 지금 장 보러 왔는데, 지금 고기가 없네요? 돈가스 만들려고 그러는데, 오늘.
고기가, 뭐, 돼지고기요?
돼지고기 사야죠, 당연히.
그러면 정육점 가면 안 됩니까?
정육점 가도 돼요. 이제 필요한 건 사고, 네.
네.
정육점 가야 돼요.
아, 그럼 한번 봅시다. 이제.
그럽시다.
고기 사러 가면 되나, 이제?
내 고기랑 빵가루만 사면 돼.
야, 잠깐만. 뭐 좀 달달한 거 사가면 안 되냐?
어떤 걸?
어? 아니, 돈가스 맛없으면 그걸로 입가심하게.
어떤 걸? 헛소리 하지 마.
<laughs> 아, 미리 보험 좀 들어놓게.
헛소리 하지 마.
어?
졸라 맛있게 해줄게.
<laughs>
헛소리 하지 마. 뭐야, 이거.
아니, 근데 좀 불안해. 지금 재료 사는 거 보니까.
아니야. 섹스. 그러면 안 돼, 일로 와.
그래? 좀 믿고 가도 되나?
믿어야 돼.
알았어. 아이고.
왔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 돈가스 하려고 야, 해바라기 씨를 <laughs> 세상에 튀김을 하고 있다, 이 비싼 거를.
씨 발음이 강한데.
해바라기 씨 기름.
이거 뭔데, 재료가.
제로.
재료 한번 보자, 이거. 와, 아까 뭐 많이 사더니만.
양배추, 뭐, 한돈, 등심.
한돈, 등심, 그 다음에 모짜렐라 아까 전에 샀던 거. 파인애플은 왜 산 거야, 이거?
소스에 넣으려고요.
아, 그래? 이건 뭐야?
네, 이거는 드레싱입니다.
아몬드 호두, 양배추,
치즈, 빵가루.
빵가루, 오케이. 이건 뭐죠?
이거는 해바라기 씨 기름입니다. 엄청 비싼 거예요. 제차 강조.
비싸다고요?
네.
뭐, 시가 얼마 정도입니까?
어떤 게요?
해바라기 씨씨? 뭐야?
이거 진짜
야, 진짜 10년 전이지, 거의. 12년 전이다.
12년 전.
12년 전에 여기 대림동인가, 주소가? 그때?
그때 신길로였나?
신길로 가죠? 어쨌든 12년 전에 여기 태양의 집 근처에서, 그렇지, 태양의 집 건너편에 형제 돈가스라고 그때 샤넬이 돈가스 집을 오픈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영업을 어떻게 했냐면 이 그린게임장에 있는 철지들한테 굉장히 좀 과도한 PR을 했습니다.
건너편.
그때
막 아이디 막 사장 해놓고 막 내가 사장 맞았잖아.
막 닉네임 뭐 갑자기 샤넬에서 돈가스집 뭐 그렇게 바꾸고, 뭐 어쨌든 간에 좀 과도한 PR을 해서 손님 대부분이 철지였어요.
근데 사장 맞잖아. 맞아요.
네. 아니, 뭔 채를 이렇게 많이 썹니까?
이거요? 얼마 안 돼요 또.
한 4인분 되는 것 같은데.
4인분이라뇨 더 되죠.
아니,
<laughs> 저는 맞아, 난 손이 커서 어쩔 수 없어.
메인은 돈가스입니다.
네. 근데 난 손이 커서 어쩔 수 없어.
아, 그래요? 아니, 손 이렇게 크신 분이 물은 왜 이렇게 적게 넣어가지고. <laughs>
누가 라면 끓였는데? 난 라면 안 끓였는데 엊그제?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초무띠가 끓였나 보지. 어제 군복 입은 애가 끓이지 않았어요?
아, 네. 아, 오늘은 그럼 뭐, 돈가스 국대입니까?
아. 오늘은
좀 과도한데요, 이거.
이거 또 제가 또 국대 옷을 또 입고 또 코리아 또
아니, 뭐 돈가스 3개 됩니까, 이거?
제가 05년도 때는 한 달에 4번 쉬고 하루에 12시간 일하고 한 달에 50만원 받고 이렇게 일했어요. 기술 배우려고.
그때 뭐, 그 당시에 열정 페이지 뭐.
다 열정 페이죠. 네. 저보다 더한 사람도 많았을 텐데. 뭐 무릎인데 철권 뭐 되게 힘들겠는데 뭐.
아유, 또 옛날 얘기하면 슬퍼진다. <laughs> 이제 다 했네?
네, 이제 기본 이제 준비됐고, 이제 요리는 간이 중요합니다. 간. 네.
너가 또 못하는 영역 아니냐?
조용하세요, 간. 나 간 졸라 잘해. 나는 싱겁게 먹지만
이건 짜게 하면 안 된다, 이거.
뒤졌다 이제. 소금.
씨, 많이 넣는 것 같은데.
아, 소금은 괜찮아요. 이거 후추에 후추.
그래?
후추 넣고.
뭐야, 이거.
엄청 귀한 소금이에요. 성지염이라고.
성지염?
네, 엄청 귀한 소금이에요.
왜 이렇게 불편하게 뿌려, 근데?
소태 만들어 보려고.
뭐 좋은 건 뭐 다 붙는구만.
그럼요.
이건 뭐 배틀은 아닌데 어쨌든 <laughs>
맛있게 만들어야지.
요리 잘한다는 거 한번 보여줘.
아, 보여줄게 또 내가. 한쪽만 하세요. 양쪽 하면 짜니까. 왜냐면 덮을 거니까 한쪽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주면 또 이게 나름 간이 됩니다. 너무 많이 나오면은 터져요, 터져. 우리 형 또 유튜브 한다고 또 아예 또 동생이 도와줘야지 또.
야, 치즈 좀 많이 넣어라 그러면.
터진다니까.
조회수도 좀 터지게 좀 많이 넣어봐. <laughs>
기름에 터진다고요. 기름 난리 난다고요.
그게 내가 볼 때 더 재밌을 것 같아.
안 돼. 이거는 안 돼.
샤넬 부엌 난리 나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아, 내가 볼 때 조회수 장난 아닌 것 같아.
안 돼. 음식 갖고 장난치는 게 아니야. 음식은 사람 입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라면 끓일 때 장난치던데.
아니, 라면은 뭐.
음식 아닌가요?
내 음식 아닙니다, 라면은. <laughs> 라면은 그냥 인스턴트야.
생겼네.
그래? 양식인데 항상 이거만 깨주지?
아, 요리 잘하는 사람들은 좀 간지나게 깨던데, 너도 한 손으로 좀 깨봐, 한번.
아, 이거만 이렇게 깨져, 이렇게. 아, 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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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배무릎 이거나 먹어라.
야, 바로 뽀록 나는데, 이거.
배무릎 이거나 먹어라.
아, 지금 뽀록 바로 나네.
조용히 해!
<laughs>
그리고 계란물에 오일을 살짝 넣어줘야 부드러워져요. 오일 살짝 넣어줘야 됩니다.
유통기한 안 지났지?
하루 지났는데 괜찮아요.
아이씨. 이미 신선도는 꽝이다.
아, 아니야. 항상 밑간. 튀김옷에도 밑간이 돼야 돼요.
이거 소금 아닐까?
네.
너는 일단 좀 짜게 한 것 같아.
안 짜, 절대 안 짜요.
그래?
절대 안 짜. 잡숴봐.
스냅 좀 나오네?
제가 제빵도 했지 않습니까? 머랭 칠 때 아주 그냥 나는 교수 팰 뻔했어. 나만 머랭 시키더라.
뭔가 이 찬장에 있는 이 제품들의 유통기한이 갑자기 좀 걱정된다.
아, 우리 밥에 먹는 집안이야. 걱정 마.
그래?
날짜 이거 밀가루 보여줘요. 이거 언제까지 하고.
밀가루 한번 봅시다.
자, 2018년 8월 13일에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뭐라고?
만들어졌다는 거야, 이때.
아니, 내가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
아, 자, 보이죠?
아, 역시 고음표 쓰는구나.
쓰면 안 됩니까?
아니야. 유통기한 어딨냐, 이거.
성남평일까지는?
야!
괜찮아. 이거 가루를 안 죽어.
야, 지났잖아, 씨.
아, 내가 먹을 게 안 죽어.
야!
안 죽어, 밀가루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밀가루는 안 죽어, 걱정 마.
바로 뽀록, 뽀록 두 번째 나죠.
이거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뽀록 두 번째 나죠.
이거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
안에 이제 곰팡이 막 쓰였어, 이제 막.
아니야, 무슨 우리나라 이렇게, 그런, 뭐 의심하고 있어. 그런 거 아니야.
이 영상을 곰표가 싫어합니다.
곰표 우리 후원해드릴게요. 이거 다목적용인가? 다목적이네.
아, 약간 색깔이 뭔가
아이고, 참, 진짜.
괜찮겠지?
생긴 거는 아무거나 다 집어먹게 생겨가지고 따지는 건 엄청 따져요.
<laughs> 아니, 좀 손님이 따질 수도 있지. 오, 계란.
안 깨져, 걱정 마. 안 깨져, 걔는 안 깨져, 걱정 마.
좀 화나신 건가요, 지금? 아, 그래요?
아니요. 이거 얼굴에 뿌려버렸어.
요리를 약간 좀 이렇게 분노.
내가 그러니까 항상 철권한테 화내는 거야.
아, 그래요?
<laughs> 철권할 땐 그렇게 화가 나더라. 자, 아무튼. 자, 순서가 있어요. 밀가루, 계란물, 빵가루 순이에요. 밀가루, 계란물, 빵가루. 오케이? 따라하세요, 오케이?
밀가루, 계란물, 빵가루, 오케이.
네, 안 따라합니까? 빨리 오케이, 따라하세요, 오케이?
아니, 뭐 별걸 다 시키네. 오케이.
오케이. 이걸 뿌려놓는 이유를 좀 이따 말씀해 드릴게요.
아, 지금 말해줘.
아니요, 좀 이따 봐야 상황이 설명이 돼요.
이따 뭐 상황 보면서 또 커버 치려고?
네.
아,
자, 우선 공기를 뺀, 자, 공기를 뺀 고기를 밀가루에 묻힙니다. 이렇게. 밀가루, 이게 옷을 입힌다는 건데, 이때 밀가루를 너무 많이 묻히면은 먹을 때 떡맛이 나요. 이게 텁텁해. 그래서 항상 이렇게 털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 밀가루를 입히는 이유는 계란물이 잘 붙기 위해서 입히는 거예요. 만약에 밀가루를 생략하고 계란물을 묻히면은 빵가루가 다 벗겨집니다. 그래서 이게 묻히는 거예요. 그리고 밀가루가 접착 역할을 해요. 접착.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은 딱 붙습니다. 바람 빠진 소리 들리죠?
오, 신기한데.
이렇게 빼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계란 만들어주고, 자, 해서 계란물을 이렇게 묻혀요. 묻혀서 이제 여기서 코팅 한 번 더 돼요. 그래서 이때 바로 좀 뺀 다음에 빵가루 넣고, 이때 온몸으로 눌러서 해줘야 돼요. 이렇게 빵가루를 입혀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빵가루가 안 묻기 때문에, 원래 빵가루 작업할 때는 조금 지저분해지는데 이때 이렇게 해서 이게 묻혔죠?
좀 돈가스 같다.
네, 이렇게 묻히고 나서 이때 이거를 이제 살짝 털고 여기다 아까 옮겨주는 거예요. 근데 왜 깔겠어요, 이거를? 빵가루를 아래에다가.
그걸 님이 얘기해 주세요.
<laughs> 깐 이유는 저걸 깔지 않으면 고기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눅눅해지겠죠, 빵가루 옷이.
난 모르니까. <laughs>
그러면 튀길 때 이게 바삭거린 게 아니고 퍽퍽해져요.
아, 그래? 난 퍽퍽살 좋은데. 야, 이거 소리만 들어도 좋다. 여기 안에 김말이 한번 넣고 싶다, 김말이.
김말이 당면만 있으면 바로 할 수 있는데.
난 진짜 튀김 김말이가 제일 좋더라.
한번 뒤집어주고요.
드디어 마지막이다.
아, 뜨거워!
야, 빵 냄새 좋다. 빵가루 묻혀서 그런지. 약간 투박하지만 가정용이면 이 정도는 뭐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존나 잘 나온 거지. 뭐가 잘 나온 거야.
어?
<laughs> 존나 잘 나온 거지.
아, 그래?
뭐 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래도 한 보라단 정도 되나, 이거?
보라다니 뭐야?
그럼 뭐, 네가 했지만 택가급이라고?
뭐 택가시 뭐야? 하라다급이지. 마이클 머레이급이지.
이제 뭐 할 차례야?
이제 소스만 하면 돼요.
쩔어?
너무 맛있다.
아, 씨, 많이 넣는 거 보니까 불안한데, 또.
아니야.
지금 약간 맛 이상하니까 더 넣는 거 아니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내가 맛있는 소스를 만들었으니까. 우리 집에 포크가 없어.
그러면은 포크 같은 젓가락질을 하자.
포크가 들어갔지? 어디냐? 얘 있다. 한번 드실래요? <laughs> 그죠?
오, 날카롭게 생겼어.
날카롭다. 아주 날카롭, 엄청 날카롭다. 저건 투움바 파스타, 아니, 이런 것도 설명해야 돼?
아니, 뭐 자꾸 지식 자랑하시는데. 말씀 한번 해보세요, 그냥.
이태리 파스타 면에는 수천 가지가 있습니다, 종류가. 그 중에 이제 넓은 면의 이름이 이제 페투치네라는 면인데, 그 면을 먹을 때는 일반 포크로는 사용할 수 없어요.
지금 거짓말해서 떨어뜨린 거 아니야, 지금?
아니, 그래서 저렇게 넓은 면적이 있는 포크를 사용해야 돼요. 돈가스 한번 썰어볼게요. 뭐 드실래요?
아, 요거 저는 요번에 월드2에서 3등 했기 때문에 세 번째 거 하겠습니다.
응? 꼭 그 3등 붙여야 돼요? 그래, 형이 이제 2019년에 더 높은 도약을 하기 위해서.
자책 좀 하려고.
왜 그냥 통발하지, 왜 아방발해갖고.
내 말이.
아직도 내가 그거 보면 자다가 이불킥을 한다. 내 경기도 아닌데.
아, 그냥 연옥 3타하고 레이저 썼으면 끝난 건데, 씨. 내가 그때 잠깐 고민하는 바람에.
에이씨.
슬프다.
그래도 3등 했잖아. 그래도 형이 2019년에 역사 썼잖아.
2018년입니다.
아, 2018년이구나.
지금 뭐 미래 예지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어? 또 내가 또.
잘못 말한 거, 천기누설이야, 지금?
조용해! 이 부분 편집해주세요.
아니요, 너무 올릴 건데요. 내 거다, 내 거.
바삭바삭하죠. 자,
크, 소리 좋아.
치즈가 막 나옵니다.
돈가스 ASMR.
그러면 다 익었어요, 고기 그쵸? 다 익었죠? 다 익었죠? <laughs> 왜 그래?
왜 돈가스 ASMR? 다 익었어요. 이거 내 거야, 이거? 약간 느낌 있는데?
당연하죠. 자, 이거는
뭐야, 아까 소스 이거 안 하고.
이번에 이거 그거 썼습니다. 이거는 얘 소스고,
아, 그 친구?
네, 이 친구고, 그리고
약간 뭐라 그러죠? 이거 음식, 데코레이션?
네,
데코레이션을 좀 이쁘게 못 하시네요.
접시에 조금만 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나 믹서기에서 소스 뜨는 거 처음 본다.
원래 이렇게 다 해. 나갈 때만 그렇게 보이지.
아, 그래? 주방에서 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럼요. 나갈 때만 좋게 보이는 거지. 맞아, 신라 호텔 이런 데서도 막, 야, 뭐해! 해도, 밖에서는 딱 웨이터가, 짠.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샤넬의 돈가스를 먹는 날이 왔습니다. 무려 12년 만에 샤넬표 돈가스를 드디어 먹어봅니다. 그때 제가 12년 전에 돈가스를 이제 먹으러 갔을 때 사실 입으로 맛있다고 해줬지만 사실 속은 좀 별로였어요. 돈 아깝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12년 만에 먹는 돈가스는 과연 어떤 맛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얇은 거부터. 유통기한 지난 맛이 나는데? <laughs> 뭔가 알 수 없는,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인가? 이래서 내가 그때 두 번 다시 안 갔나 보다.
<laughs> 빨리 먹어, 치즈를. 라면 끓여줄까?
아니 사실 지금 12년 전에 맛이 어땠는지 막 생각하면서 먹어보고 있는데 그때 맛이 기억이 안 나.
<laughs> 라면 하나 사와. <laughs>
내가 아까 <laughs> 달달한 거 사오자고 했지 내가.
삼양라면 사와.
<laughs> 야, 어때?
맛있는데, 나는?
그래?
나 맛있는데?
약간 이 본인이 먹으려고 만드는 건가 봐요. 이게 손님들한테 팔기 위한 것보다는 본인 입맛에 맞춰서 만드는 것 같은데.
맛있어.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뭐냐면은 치즈 돈가스인데 치즈 맛이 안 느껴져요.
치즈, 이거 뭐, 치즈가 그렇잖아.
<laughs> 뭐. 이거 쭉쭉 늘어나야 되는데.
어쩔 수 없죠. 치즈가 그런 편치즈가 아니라서 어쩔 수 없어.
그 노란색 써야 돼?
아니, 그냥 이만한 블럭 치즈 써야 돼. 그래서 그런가, 그거 살 때 마트에서.
야, 어떻게 된 게 여러분 돈가스보다 이게 더 맛있어. <laughs>
다행히 나 하나 맛있어.
나 이거 맛있어. 이거 뭐라 그러냐? 양배추채? 이거 장사하자.
그럴까?
<laughs> 제가 이거 먹으려고 일부러 저녁도 안 먹고 있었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우리 집은 카레 돈가스가 맛있었어.
카레 돈가스? 내 12년 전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 그때 사람들이 뭐가 맛있냐고 했냐면 생선가스.
생선가스.
그렇지. 봤어요, 여러분. 똑같이 나옴.
생선가스 맛있다고 그랬고 카레 돈가스 맛있다. 생선가스 다 맛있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야? 네가 항상 돈가스 얘기할 때 뭐 모구촌 뭐였지? 목돈?
보성 녹돈.
그래, 보성 녹돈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생선가스가 제일 맛있는 집입니다. 고기 암만 좋은 거 써먹는 거 필요 없어요. 생선이 제일 맛있어요. 근데 저는 그때 그 생선가스를 안 먹고 치즈 돈가스를 시켰거든요.
그때 모짜렐라 치즈가 아니었어.
그럼 그때는 못 썼는데.
그냥 치즈.
그럼 맛없는 게 당연한 거네.
계량된 치즈 돈가스가 늘어난 치즈를 썼고, 원래 치즈 돈가스는 늘어난 치즈가 아니야.
뭐 지금 뭐 치즈 돈가스 역사를 알아야 되냐?
원래 커틀렛을 먹고 있는 거야. 커틀렛을. 그냥 뭐 말을 알아. 아, 더 먹어. 내가 더 먹어.
아, 이거 맛있다.
그래.
<laughs>
이거 더 먹어. 이게 기본 소스야. 한번 먹어봐, 그럼. 그래서, 이게 소스, 아까,
이거? 이게 뭐 파인애플 안 부은 거지?
그냥 소스 맛이 그렇다니까?
바로 이거야. 바로 이 돈가스 집에 가면 먹을 수 있는 그 맛.
그래.
그래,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뭘 안 넣은 거야, 돈가스집은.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하는 맛은 이런 불량한 맛이야.
<laughs> 안 돼!
너는 너무 건강한 맛이었어. 솔직히.
알았어, 뭐 먹었을 때 하지 마, 빨리.
돈가스가 그렇게 건강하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이거 약간 맛이 몸에 안 좋다고 느껴야 될 만큼 그런 불량한 맛이 있어야 되거든.
안 돼, 먹고 죽을 거야. 안 돼, 우리.
이건 너무 건강한 맛이었어.
원래 건강한 거야.
그건 돈가스가 아니야.
아이씨.
돈가스는 건강식으로 먹지 마.
돈가스잖아이?
그냥 조미료 막 갖다 붓고
안 돼, 그렇게 먹으면은.
그냥 아,
그럼 장 탈나.
이거 막 파인애플 소스 섞은 거랑 그냥 소스랑 나는 솔직히 그냥 소스다.
아, 왜 입맛이 그래?
난 그런 불량한 맛이 좋아.
아이고. 그러니까 브라이언 하고 있지.
몸에 안 좋은 느낌. <laughs>
클린해야지, 사람은.
소스 조금만 더 줘봐.
아니.
이런 음식은 원래 건강하면 안 돼. 건강할 거면 웰빙 먹지.
아, 웰빙처럼 먹으면 되지.
안 좋아.
누가 나중에 배모를 부인 될지 모르겠지만, 내 큰일 났다, 당신은.
왜?
<laughs> 힘들겠다, 입맛 맞추려면.
아니, 난 맛없어도 잘 먹어.
나도?
맛없어도 아무 말 안 하고 잘 먹습니다.
식당을 가면은 메뉴를 시켜요. 그래서 딱 맛없으면 저는 한 입 먹고 딱 안 먹어, 이렇게. 그럼 무릎병이 왜? 못 먹겠다. 무릎병은 그냥 계속 먹어. 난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다 먹고 나서 아, 맛없네? <laughs> 이게 약간 너 취향인 것 같아.
그런가?
맛은 있어, 맛은.
그건 나도 먹었지.
맛은 있어.
아이고, 잘 먹었다.
야, 내가 웬만하면 너보다 이렇게 음식 늦게 안 먹는데. 늦게 먹게 되네.
라면 하나 끓여줘?
아니. <laughs>
<laughs>
야, 오늘 다 먹었다. 너 오랜만에 먹어. 12년 만에.
아, 맛난다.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뭐 사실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재료의 상태가 그랬던 만큼 약간 <laughs> 최상의 맛은 이끌어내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먹을만 하다는 거. 그리고 주특기는 생선가스라는 겁니다.
<laughs>
<laughs> 오늘 메뉴를 제가 잘못 시킨 것 같네요. 생선가스가 주특기. 다음에 생선가스면 되냐?
내가 원래 고기를 안 좋아해. <laughs> 알잖아, 생선 좋아하는 거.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빨리 다 먹어.
알았어.